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또 찾아와서 구독이 아니라 팔로우 해주시면 바로바로 또 다음 첫 방송 때 만날 수 있겠죠? 온리팬즈가 아니라니! 온리 팬티는 좋은데 온리팬즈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온리팬티, 양호쌤 기준이면 리버스 평상복이네요.
오늘 선생님 입었는데 무슨 색이게? 파란색, 무지개색, 검은색, 선생님 다운색, 무색, 호피무늬? 아, 알겠다. 없구나. 조금 짙은 갈색. 모를 권리 알겠습니다. <laughs> 왜 우리 몽정이들은 꿈에서 보여줄게요. 그럼 몰래. 그럼 몽정이들은 우리 저번에 약속했잖아요. 오펜모 물어보면은 얘기해주기로. 아니 저번에 라이브 끝날 때 이제 밖에 나가면은 걸리니까는 이제 착의 하시고 옷 입고 나가세요 했더니 다들 우왕좌왕 우왕좌왕 내 팬티 어딨지? 야 그거 브레이브맨 내 거 하면서 다 팬티가 섞이더라고. 그래서 올 때 이름을 써두거나 아니면은 자기 팬티 무슨 색깔입니다 하면서 들어오기로 약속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몽정이들은 무슨 색 입었습니까? 무지개색 입었다고요? 안 입었다고? 잘했어. <laughs> 그래. 바지는 입고 나가야 돼. 검은색이요. 검은색이구나. 오늘은 회색. 노팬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안 입고 가야지. 바지는 입고 가야 해?
그래서 오늘은 지퍼백에 이름 써서 챙겨왔어요.
아, 잘했다. 좋아요. 철두철미하구만. 저는 빨간색이에요. 안 입었습니다. 보라색이요. 해진 검은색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검은색들이 꽤 겹치니까는 그 특징도 말해주면은 자기 거 찾아가기 쉽겠지? 네이비입니다. 국방색입니다. 그래서 안 입고 왔습니다. 그런데 들어올 때 옷 벗고 들어오는 게 왜 공중 목욕탕 같을까요? 뭐 다들 살 부대끼고 마음에 묵은 때를 벗어 제끼면서 힐링을 하는 게 꼭 목욕탕 같지 않나요? 좋다고 생각해. 나도 지퍼백인데? 에이, 이제 둘이 바뀐다. 냄새 맡아봐요. 나가기 전에. <laughs> 지퍼백 열어가지고 본인의 체취는 알 거 아니야. 그래서 킁킁 맡아본 다음에 시큼해. 내 것이 맞군 하면서 입고 가면 되지. 라커룸 없나요? 아직 공간이 협소해요. <laughs> 아직 우리 여기 공간이 10평 남짓하기 때문에 락커까지 넣으면 여러분들이 앉을 자리가 없잖아.
라커룸, 누가 제왕인지 가려야 될 것 같은 이름이네요.
<laughs> 왠지 뭔가 찰진 소리가 날 것 같은데? 라커룸은 3블록 아래라고? 야, 그럼 3블록 내려갈 때 <laughs> 우리 라이브러리 주민들은 무슨 죄야. 우리 창문 환하게 뚫려 있는데 70 눈 좋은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살짝 올려다봤다가 맨몸에 살색에 인간들이 줄지어 내려가는 거 보면 얼마나 놀라겠어.
콩나물 봉지, 어라 찢어져 있네?
여기서 입고 가, 여기서.
어디 갔지?
그 총주교님께서 그쪽 클럽을 아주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만 어떤 분이요? 달의 여신님이요? 오, 그래요? 그런 취미가 있으셨구나. 메모해둬야겠다. <laughs> 이봐, 몽정클럽은 2블록 아래라고.